우리가 여기 대공원에 여러 번 왔는데요. 오늘 와서 하늘을 보는 그 하늘은 달랐어요. 뭐가 왔어요? 비가 오더라고요. 어제 저녁부터 오늘 아침에도 몇 사람이 저에게 늘 목사님 비가 와요. 비가 와요. 그래서 상관없이 예배한다. <laughs> 비가 좀 더 온대요. 안 올 것이다. 아침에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오후 4시 전까지는 비 안 옵니다. 우리가 시간 이후에 하나님이 환경과 우주를 다스리기 때문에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똑같은 하늘이지만 오늘 본 하늘과 이건 좀 다르지요. 오늘 시편 19편에 보면 참 재미있는 말씀이 날은 날에게 밤은 밤에게 그러지요. 말한 사람도 들린 사람도 없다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 4절에 보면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내가 자랑 하나 해야 되겠어요. 어제 야외 보다가 나 옷 하나 샀는데 하나도 알아본 사람이 없어가지고 어제 거금 썼거든요. 오늘 나무를 와서 봤지요. 나무가 어떻게 보였어요? 아, 이제 저랑 대화를 해야지 여러분들 오늘 얻어가야 할 것이 있어요. 나무를 봤는데 뭘 봤어요? 아, 대답해봐요. 나무를 보면 하나님이 보여야 합니다. 자, 하나님 보이죠? 나무를 누가 키워요? 나무를 하나님이 키우죠. 내가 1cm도 키울 수 없어요. 그럼 나무를 키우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할까요? 따라하세요. 나도 키운다. 그렇게 보셔야 돼요. 자, 여기 나무가 한 그루가 있는데, 여기 나무 한 그루가 있죠? 나무 한 그루가 나를 뽑아가지고 저 입구에다가 옮겨달라고 한다면, 나도 사람들 많이 오고 가는 길목에다가 나를 옮겨주세요. 나무가 이렇게 말한 나무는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나무에게 배워야 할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나무는 있는 자리에서 잘 자기 자리를 지킨다는 겁니다. 그리고 잘 살아내고, 그리고 잘 크고, 그 자기 사명을 다하고, 꽃나무면 꽃을 필 것이고 과일나무는 열매를 맺을 것이고, 그리고 나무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나를 키운 것처럼, 나무를 키운 것처럼 나도 키울 것입니다. 나무가 나를 뽑아다가 사람 많이 다니는 곳에다가 옮겨달라고 한 나무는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자리에 합당하게 믿음으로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대공연에 오면은 설교를 어떻게 할까 했는데 <coughs> 자, 따라하세요. 자연을 보면 <coughs> 우주가 보인다. 우주를 다스리는 분이 누굴까요? 우주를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오늘 와가지고 하나를 못 보고 가면 다 못 보고 간 거예요. 자연을 보면 하나님이 보여요. 우리가 좋은 말을 너무나 많이 하거든요. 근데 좋은 말을 듣고 내가 변화된 것이 아니라, 변화는 따라해요. 메신저. 말씀을 이렇게 말씀으로 <coughs> 살면 당신의 인생이 아름답고 복을 받는다. 이 소리는 너무나 좋은 소리예요. 근데 이 소리를 듣고 변화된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자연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통로는 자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좋은 말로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는 것보다 메시지를 듣고 말씀대로 살아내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야 돼요. 자연이 커가는 것을 보고 살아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고 우주를 보고 들어야 돼요. 오늘 우리가 성경에 다윗의 얘기를 했는데 자연을 보면서 아무 소리도 <clears throat> 없는 것 같고 누가 들려주는 말도 없고, 그런데 사실은 낮에도 밤에도 하나님을 존재를 알린다는 거죠. 나무가 큰 것을 보고 아침에 이슬이 온 것 보고 비가 오는 것 보고 바람이 흔들린 것 보고 누구의 존재를 알아요? 하나님의 존재예요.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데 이 자연을 통해서 오늘 어디에 할 것은요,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는 안 하고 살아요. 모르고. 나무를 키우고 나무를 만들고 나무를 지으신 분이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인식하셔야 돼요. 그분이 나를 뭐 했다? 지으셨다.
내가 만든 환경에, 이렇게 환경을 통해서 영향을 받느나요? 환경을 통해서 영향을 받느나요? 내가 환경을 만들어 가나요? 환경을 만들어 가세요. 환경에 영향을 받으세요. 다시 말할게요. 세상에 영향을 받고 사는 사람입니까? 내가 세상에 영향을 주는 사람입니까? 세상에 우리는 영향을 받고 살아요. 근데 원칙으로는 내가 세상에 영향을 줘야 돼요. 그게 우리가 신앙생활이고 눈을 떠야 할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늘 대공원에 오지만 한 가지 얻어야 할 것이 하나 있어요. 창조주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면 어떻게 살까? 우리가 눈을 감은 것처럼 똑같아요. 하나님을 모르면 눈 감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이면 눈을 뜨고 사는 거예요. 영적으로 지금 말합니다. 영적으로 그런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연을 이렇게 살펴보면 저는 한강에 가면 자연학습장이 있거든요. 보면 이렇게 산을 보면 나무를 보면 화초를 보면 우리가 얻을 것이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 산에 등산을 가면 산의 봉우리가 나에게 말한 것 느낌, 이렇게 나무가 가면 나무가 말한다는 겁니다. 말하는 것을 느끼고 사는 삶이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 가는 과정이에요. 자, 나무를 계속 살펴보면 나무에 대해서 살아있구나, 싹이 났구나, 죽었구나, 열매 맺구나, 뭐 꽃이 피구나 이렇게 <clears throat> 관찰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세밀하게 한번 늘 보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연 속에는 언제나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이 하나 있어요. 나무를 보면 따라해 보세요. 기적. 다시요. 기적. 나무가 자라고 크는 것은 사실 기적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적을 기적으로 보지 않지요. 모든 위치가 똑같아요. 나무나 풀이나 다 기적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기적을 행하시는데 기적으로 안 보고 산다는 거죠. 우리가 보는 모든 것들은 기적인데 기적으로 안 봐요.
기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자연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오늘 학습이에요. 이것을 보고 가셔야 돼요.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말씀하신데 자연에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죠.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의 행동, 하나님이 키운다는 거죠. 하나님의 행동, 하나님의 힘. 그러면 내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힘이, 그 힘을 느껴야 돼요. 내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런데 내 생활 속에서는 하나님이 나를 안 도와주신 것처럼 느낀다는 거예요. 기적을 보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 자치가 나와서 설교를 좀 짧게 줄일게요. <clears throat> 우리가 기적 그러면 내가 기적으로 산다는 것을 여러분 느끼세요? 기적으로 산다는 것을 정말 느껴야 돼요. 모든 환경이 누가 주인공이에요? 우리 자기가 주인공이에요. 내가 이 주도권을 빼앗겨버리면 내 주변에 있는 모든 환경은 나를 짓누르기 시작해요. 환경이, 사람이, 돈이, 세상의 모든 것이요, 나를 누르기 시작해요. 그런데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환경을 만들어가면 내가 입술에 말한 대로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막 눌리거나 그런 일들이 많이 있을 때 이런 방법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라 그러죠. 내 환경이 나를 향해서 움직이게 될지어다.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처음에는 잘 모르는데 나중에 보면 하나님을 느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 가장 많이 나무를 보고 한번 느껴보세요. 하나님이 나무를 키우구나. 하나님이 나무에 열매를 맺게 하구나. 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나무가 말라 죽은 것이 가끔 보이죠? 왜 죽을까요? 나무가 말라 죽어요. 나무가 말라 죽인 것은 환경이 아니에요. 땅의 뿌리예요. 뿌리. 뿌리가 썩든지 뿌리가 제 기능을 못하든지 그래서 나무가 말라 죽은 거예요. 나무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도 뿌리에서 연결됩니다.
우리가 뿌리가 마음이에요. 내 마음이 건강하지 못하면 내 삶은요, 영적으로는 나무가 말라가는 것처럼 늘 힘듭니다. 그러나 환경이 어려워서 나무가 못 산다 그런 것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환경이 어렵기 때문에 내가 마음이 힘든 건 없어요. 아무리 환경이 어려워도 여러분, 나무가 아무 척박한 곳에도 뿌리를 내리면 나무는 잘 자라게 되어 있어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마음이 건강하면 어떤 환경에서든지 넉넉하게 이기는 하나님의 은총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연을 통해서 우리가 메시지를 듣고 자연도 다스리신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릴 줄로 믿습니다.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신다면 나를 통해서도 하나님 영광 받으실 일들을 많이 역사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본 거예요. 자, 나무가 가장 잘하는 것이 하나 있어요. 따라해 보세요. 방향. 나무는 창조주를 보고 있어요. 이게 방향이에요. 내가 오늘로 살아도 방향이 잘못되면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잘못 사는 거예요. 방향이 잘못되면 엉뚱한 길로 가다가 다시 돌아와 보세요. 내가 하나님 앞에 사는 것이 방향이 잘못된데 방향을 바르게 잡아주는 것이 있어요. 뭘까요? 예배요. 내가 예배 드리면서 인생의 방향을 잡아줘요. 어떤 이는 어린이부터 어떤 이는 노년에 와서도 하는데 이때 방향을 잡는 거예요. 자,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된 이 땅에 와서 자, 70세, 80세, 90세, 100세 이 땅에 갈 때는 누구에게로 가요? 하나님께로요. 방향을 잡고 가야 돼요. 그래서 늘 예배를 드린 것은 내 인생에 뭐요? 방향을 잡기 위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는 내 마음대로 가버리면 이쪽으로 이쪽으로 막 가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내 삶이 내 인생의 방향을 잡기 위해서 뭐한다? 예배한다. 할렐루야. 방향이 잘못되면 정말로 여러분 이렇게 한 20년 갔다가 올 수도 있고 5년 갔다가 올 수도 있어요. 방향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 나무는 방향이 분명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잘 크고 있어요, 지금. 내 인생의 방향이 제대로 돼야 돼요. 방향이 잘못되면은 인생 낭비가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 방향에는 방향이 되고 그 다음에는 우리에게 중심을 잡아준 것이 있어요. 기준요.
늘 우리는 고무줄처럼 내 생각이 막 이렇게 갔다가 다시 왔다 갔다 하지요. 중심을 잡아준 것이 따라해보세요. 다림줄. 말씀이 다림줄이에요. 금방 생각이 이렇게 가다가도 하나님 앞으로 와야 돼요. 방향을 잡고 다림줄로 기준을 해야지. 우리는 언제든지 내 자아가 폭발하면은요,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말리친 거예요. 그러면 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다림줄을 내려서 내 기준 온 거예요. 아까 제가 서두에 말한 것처럼 여기 나무 한 그루가 기준이 없으면 투덜대면서 어디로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저 입구에다가 나를 옮겨달라고 그럴 거예요. 내 자아가 움직이면 내가 하고 싶고 내가 하고 싶고 가고 싶은 대로 가버려요. 다림줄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나무는 오늘 우리에게 말합니다. 방향을 잡으라. 그리고 또 하나, 기준을 정해라. 기준이 누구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림줄을 잡아서 내가 늘 아침에 이 말씀으로, 일주일의 말씀으로, 한 달의 말씀으로, 일년의 말씀으로 이 기준에 선 거예요. 자, 송구영신 예배 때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들을 뽑은 거 있나요? 그것이 지금 기억되고 있는 사람. 한 사람뿐이에요. 두 사람. 그 말씀 다 어디로 갔어요? 장롱 속에다가 잠가놨어요? 사실 그런 말씀이 한 말씀만 가지고도 평생 이 말씀이 내 인생을, 내 일년을 살게 건집니다. 사실 그 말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온 거예요. 제가 이 자연을 통해서 또 하나 얻은 것이 하나 있어요. 자연을 통해서 배우는 영적 교훈이 하나 있는데 날마다 새로워져요. 새로워지는데 따라해 보세요. 자연은 속도를 내지 않는다. 속도를 내지 않아요. 그 질서대로 그대로 커요. 속도를 내지 않죠? 이게 나는 진리라고 봐요. 내가 크고 싶어서 이번 주에는 뭐 1cm 아니라 10cm를 커야 되겠다 이런 거 없어요. 똑같은 속도로 커요. 그 토양에 맞게끔 똑같은 속도로요. 자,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인간은 빨리빨리죠. 빨리빨리. 급하게 따라입어서 급하게 과속한다. 이게 이제 사람이 생각이 들어가면 급하게 가속을 해요. 자연은 속도를 안 냅니다. 가속을 안 합니다.
자연은 가속하는 법이 없어요. 다 때를 알고 때를 따라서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거예요. 때에 따라서 꽃이 피고 때에 따라서 크고 열매를 맺고 결실하고 가속 안 해요. 자, 사람의 생각이 끼어들면 가속하고 조급하고 막 그러지요. 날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가다가 생각이 하나 났어요. 홍해 앞에 가로막고 있죠. 뒤에는 애굽 군사가 쫓아오죠. 그들이 막 급해져서요. 막 급해져서 막 가속을 하려고 그래요. 막 날뛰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그 백성들을 잠잠하게 시킵니다. 가속하지 말라는 거, 속도 내지 말라는 거, 자아 폭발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 감정으로 막 뛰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는 그러죠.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되면 알지어다. 오늘 이것을 보면서 속도 아니에요. 자연이 가속하지 않는 이유는 방향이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알기 때문이에요. 자연이 가속하지 않는 이유는 창조주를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이 방향을 꼭 나무를 보고 방향을 바로 잡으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방향은 예배를 통해서 방향은 잡아집니다. 또 방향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다림줄요. 기준이 있어야 되죠. 기분 좋을 때는 이러고 기분 나쁠 때는 이러고 안 해요. 변함없이 여러분의 환경이 정말 어려운 환경이어도 변함없는 하나님 앞에 너무 좋아가지고 좋아도 막 춤추고 그래도 그 마음이 변함없이 그 기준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키운다는 겁니다. 저절로 열매를 맺습니다. 가속해서 내가 대박 터뜨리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믿음으로 반응하시면 하나님의 여러분 안에 최고의 인생을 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사는 세상은 그림으로 한번 말할게요. 내가 색칠을 해요. 여러분이 개인주의가 되고 자기중심적으로 되면 개인주의 있죠. 내가 색칠을 하면 누가 나타날까요? 내가 나타나요.
이기주의는 자기가 나타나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 내가 있는 곳에 색칠해요. 누가 나타날까요? 자, 예수 믿는 사람이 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색칠을 한다면 누가 나타날까요? 예수 색깔이 납니다. 내가 나타나지 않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색을 칠할 때 누구가 나타나야 돼요? 예수 색깔요. 근데 이기주의는 자기가 나타나요. 내 삶에 예수 색칠하기 위해서 꼭 우리가 내 안에서 예수 색칠하기 위해서 우리가 뽑아낼 것이 하나 있어요. 자기를 뽑아내야만 예수 색깔이 나와요. 늘 자기를 못 뽑아내면 내 색깔이 나옵니다. 자, 이제 저를 보세요. 정리를 좀 할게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자기 스타일 예배가 있어요. 자기 스타일 기도가 있어요. 자기 스타일 봉사가 있어요. 자기 스타일로 하는 것들을 뽑아내야만 예수 색깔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열매를 맺을 수가 있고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 수가 있어요. 전화로 통해서 가끔 말하면 자기 말을 해요. 예, 자기에게 맞춰달라는 거죠. 우리는요, 신앙 공동체는 우리가 나타나지 않고 누가 드러나야 돼요? 예수님, 하나님이 드러나야 돼요. 그래야만 서로 협력해서 서의 나와요. 근데 자기를 늘 드러내고 자기를 하면 공동체 안에서는 자기 색깔이 아니 하나님 색깔이 안 나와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 있어요. 따라해 보십시오. 팀워크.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앙 공동체는 팀워크가 있었는데 교회 공동체는 팀워크입니다. 자, 200만이 광야에서 지나갔대요. 우리는 지금 한 60명 정도 왔나요? 자, 이스라엘 백성 200만이 광야를 지나가는데 팀워크가 좋았어요. 요즘 우리가 민수기를 보는데 팀워크가 좋아서 거기서 한 사람도 낙오자도 없었고 공동체가 어려움도 없었어요. 자, 지파별로 이렇게 구름이 움직이면 딱 가는데 한 지파도 나는 내일 갈 거야 한 사람 없었어요. 그대로 순리대로 갔어요. 공동체가 팀워크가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늘 들려졌어요. 우리 교회 안에, 여러분 가정 안에, 여러분의 사업장 안에 팀워크가 중요합니다.
팀워크를 누구에게 맞춰야 되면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마치십시오. 사람은 다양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생각이 달라요. 그렇지만 예배하면서 나를 뽑아내고 공동체가 사업장이면 사업장의 공동체 속에 마음을 하나로 모으십시오. 그럼 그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줍니다. 가정이라면 가정에서도 마음을 하나로 모으시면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줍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로 여러분의 가정이 일어날 것을 소망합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도 목장이 있고 교우가 있고 부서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라든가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를 소망하고 부흥이라든가 성장을 소망한다면 이것을 해야 돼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이 대공원에 오면 나무가 다 있어요. 자기 말을 안 한다는 거예요. 대공원에 좋아요. 있는 자리에서 자기 역할만 잘하는 나무들 보세요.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하모니를 팀워크가 된다는 것은요, 자기 맡은 직분을 가지고 그 자리에서 자기 것만 충성하면 돼요. 그게 팀워크예요. 그러면 그 팀워크 속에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쏟아부어서 최고의 좋은 인생을 살도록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요, 자연을 통해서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방향 잡고 다림줄 내리고 팀워크입니다. 하나님의 팀워크를 이루는 우리 동승 목장이라든가 교구라든가 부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특별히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하는 사업장이 팀워크가 잘 돼서 서로 주인이 되는 거예요. 서로 주인이 되는 겁니다. 탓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참 교회 공동체가 좋은 팀워크를 이루는 공동체가 되어서 가정이 직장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가 믿음 안에서 오늘 회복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 말씀만 듣고 가십시오. 하나님이 나무를 키우십니다. 그분이 여러분의 가정을 커가게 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사업장을 점점 지경이 넓혀지게 할 것입니다. 그 여러분의 자녀들을 이 기둥 같은 나무 열방 속에 드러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고 키울 것을 믿습니다. 오늘 크게 기도하시고 크게 소망 가지시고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장이 회복되고 잘 될 것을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마음을 부어주세요.
오늘 이 자연에 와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고 가는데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의미 있고 내가 평소에 듣지 못했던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믿음으로 결단하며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방향이 잘못되면 다시 돌아와야 합니다. 방향을 잡는 예배가 항상 진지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하고, 말씀을 듣고 인생의 다림줄을 내려서 헛된 시간 낭비하지 않고 가정마다 일터마다 팀워크를 이루어서 멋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축복받는 교회와 가정과 일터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를 쉬게 하시고 하나님의 존재를 느끼고 갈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어린아이들 축복하시고 예배 시간에 참 말씀을 잘 들었는데 교회에서도 늘 어린이들이 말씀을 듣는 귀가 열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는 좋은 모습으로 커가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